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를 돌아다니셨다. 유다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였으므로 유다에서는 돌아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마침 유다인들의 초막절이 가까웠다. 형제들이 축제를 지내러 올라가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올라가셨다. 그러나 드러나지 않게 남몰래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주민들 가운데 몇 사람이 말하였다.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이가 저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저 사람이 드러내놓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최고의회의 월, 최고의회 의원들이 정말 저 사람을 메시아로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러나 메시아께서 오실 때에는 그분이 어디에서 오시는지 아무도 알지 못할 터인데 우리는 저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신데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한다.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사랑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에 대해 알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짝사랑을 할 때 그 사람의 이름을 알게 됐을 때 기뻐합니다. 그 사람의 전화번호, 그 사람의, 그 사람이 좋아하는 색깔은 뭘까, 음식은 뭘까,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음악은 뭘까, 그 사람이 하는 취미는 뭘까, 그런 것을 알게 될 때 기쁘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보면은 사랑은 알아가는 과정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두고 메시아는 어디서 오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저 사람은 우리가 어디서 오는지 알지 않냐? 그러니까 저 사람은 메시아 아닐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너는, 너희는 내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만 나를 보내신 분은 너희가 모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느님을 모른다라는 표현에서 한편으로 며칠 전에 복음 너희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줄을 나는 안다 라는 말씀과 겹쳐서 들려오게 됩니다. 사랑하면은 그만큼 더 알려고 노력하고 알게 될 텐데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 하느님, 예수님께서는 나를 보내신 분은 나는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어 오셨다는 것 또한 하느님 자신을 우리 인간의 언어로 우리 인간이 볼 수 있게 완전히 드러내시려고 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완전한 계시라고 이야기하지요. 어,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하느님을 얼마나 알고 있나, 하느님을 얼마나 알려고 노력하나를 조금 봤을 때 나에게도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복음 말씀을 자주자주 읽는 노력이 어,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신 하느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생각해 봅, 생각해 봅니다.